저도 누구 앞에서 막 이제 나의 감정을 다 드러내서 펑펑 울거나 그런 적이 많이 없는데 한 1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저 엄마랑 누나 앞에서 한번 그렇게 울었던 적이 있거든요. 근데 되게 엄마랑 누나한테 미안했던 게 제가 그때 술 먹고 그랬었어요. 그래서 막 내가 뭐가 힘들고 뭐가 어렵고 뭐가 내가 지금 지쳐있고 이런 걸 전 사실 엄마랑 누나한테 얘기를 한 적이 살면서 정말 5번도 안 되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일을 시작하면서는 한 번도 얘기를 한 적이 없어요. 힘들다고. 근데 작년에 한번 그렇게 막 얘기를 하면서 펑펑 울었던 적이 있었는데 그렇게 얘기를 하고 나니까 엄마랑 누나가 저한테 엄청난 뭐랄까 힘이 되더라고요. 그 이후에 제가 일을 하면서 정신적 스트레스라든지 여러 가지 막 육체적 막 힘든 일들 막 이런 게 있을 때 항상 좀 생각이 나면서 그때 순간들이 그 얘기를 했던 순간들이 생각나면서 그때 날 다독여줬던 그 손길이나 뭐 눈빛이나 숨소리나 이런 것들이 막 떠오르면서 저에게 되게 큰 힘이 됐었거든요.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힘들 때 누군가에게 나의 마음을 털어놓는다라는 거. 털어놓는다라는 것만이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순간에 나를 대하는 상대방의 태도가 나한테 어떻게 남느냐도 되게 중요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게 또 가족이라면 항상 나의 편이 되어주는 사람들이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나를 일으켜 세워주는 힘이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많이 해봅니다. 부모님과 이제 가족들과의 어떠한 뭐랄까 상처와 흉터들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는 것 같거든요. 살면서 계속해서 바라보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가족이 행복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것들 당연히 갖고 있던 마음이니까 그런 것들에 대한 뭔가 상처 혹은 뭐랄까 아, 나에 대한 내 시간들도 좀 갖고 싶다라는 욕심 이런 것들을 좀
네.
음.
얘기를 나눴던 적이 있었는데 가족들과 물론 말씀하신 것처럼 시작할 때는 막 저도 울고 누나도 울고 엄마도 울고 막 그랬어요.
그쵸.
다 펑펑 울고 막 그랬었는데 그게 막 서로 막 싸우면서
예, 맞아요. 음,
네.
울었다라기보다 아, 네가 이런 마음을 갖고 있는데 몰랐구나, 미안하다라는 마음, 그리고 아, 엄마는 누나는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 내가 그것까지는 가늠을 못했네, 너무 미안해, 내가 표현을 안 해서 몰랐고 서로 좀 얘기를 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다라는 걸 느끼는 그런 시간들이었기 때문에
네, 맞아요. 음, 음, 음.
네.
갖고 있는 고민을 이제 가족들에게 이제 보여주는 것도 상당히 중요한
네, 맞습니다.
네.
일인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자, 그래요. 오늘 월요 북클럽 잘 지내? 이 말에 좀 뭔가 담겨있는 여러 가지 의미가 <laughs> 있죠. 글쎄, 저는 뭔가 오늘 어땠어? 오늘 하루 어땠어? 이런 말 좀 물어볼 사람? 그리고 내 얘기를 좀 털어놓고 싶어서 먼저 말을 꺼내는 사람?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드네요. 예. 어땠어? 그러니까 저는 이제 제가 투덜거리려고 대놓고 그냥 아, 뭐야, 나 힘들어 죽겠다 이렇게 말을 먼저 꺼내는 경우는 있는데 뭔가 어느 정도 인사치레를 하는 거잖아요. 오늘 하루 어땠어? 라고 물어보고 상대방의 얘기를 이제 조금 들어주고 그 다음에 나의 이야기를 하는 것. 이런 상대방은 못 구한 것 같아요. 되게 오래된 친구들이라든지 아니면 나와 같은 상황에 처해 있는 걸 내가 안다든지 그런 사람이랑은 얘기를 좀 나눌 수 있는데 그 외에 좀 뭐랄까 어느 정도 마음을 터놓고 그리고 상대방에게 나의 얘기 너의 얘기 이제 조금씩 알아가면서 이제 친해질 만한 그런 색채를 띈 사람은 많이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최다희님, 누군가 하루의 안부를 물어주는 거 참 고마운 일인 것 같아요. 나의 하루를 궁금해주는 사람이 있고 상대의 안부도 물어봐 줄 수 있는 사이. 하루의 마무리로 참 따뜻한 일인 것 같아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맞아요. 이런 관계라는 게 되게, 되게 중요한 게 제가 말한 것처럼 오랜 친구랑은 오늘 하루 어땠어? 이런 얘기 잘 안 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상대방에 대한 물음표는 갖고 있으면서 되게 믿음도 있어야 되는 사이여야 돼서 대부분 연인들이 그런 경우가 많지 않나요? 혹은 연인이 되고 싶으니. 사람하고 친해지고 싶으면 뭘 많이 하지? 맞아. 이 사람과 좀 친해지고 싶다 싶으면 저는 제가 좋아하는 걸 막 늘어놔요. 제가 좋아하는 것들, 막 내가 좋아하는 영화 혹은 좋아하는 취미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음악들 막 이런 거 막 늘어놔요. 그러다가 이제 그 사람과 겹치는 게 생기면 거기에서 이제 친해질 수 있는 어떤 가능성을 찾게 되는 것 같아요. 물론 누구한테 막 이렇게 얘기를 해도 접점을 발견하지 못해서 서로 이제 좀 싱겁게 지나간 적도 되게 많긴 하지만 처음 이제 친해지는 것에 있어서 되게 중요한 건 취향인 것 같다는 생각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 저는 누군가 만약에 이제 친해지기 위해 누군가와 목욕탕을 간다든지 일부러 같이 밥을 먹는다든지 술을 먹는다든지 이러진 않을 것 같아요. 사람에 따라 조금씩 다르긴 해서 저는 같은 방, 안 친한 사람하고 같은 방 쓰면 되게 그 사람도 힘들 것 같아가지고 저를 이해하는 사람과 같은 방을 쓰고 싶어요. <laughs> 친한 사람하고만. 그래요. 편하게 듣고 계시는군요. 편함, 적적함. 참 그래요. 저도 사실 혼자 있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너무너무 좋아하고 이제 좀 조용히 제 방에 이제 틀어박혀 있는 걸 좋아하는데 적적함이 느껴진다라는 게 한 끗 차이인 것 같아요, 되게. 저는 항상 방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거실에 또 누나 방에 엄마 방에 누가 왔다 갔다 거려도 사실 잘 안 들려요. 그리고 뭐 식사 때가 아니면 크게 막 서로 관여하지도 않고. 그런데 이제 다 같이 놀러 나가실 때 있잖아요. 여행을 간다든지 해서 집에 나 혼자 있을 때 우리 집 강아지랑 괜히 그때 더 적적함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평소랑 다를 게 하나도 없거든요. 다를 게 하나도 없는데 괜히 그 마음에 대한 어떤 분위기 이런 게 조금 달라지는 걸 느끼는 것 같습니다. 그런 경우는 있는 것 같아요. 한숨을 쉬고 싶은데 주변인들이 걱정할까봐 좀 참는 경우? 왠지 저는 그런 경우가 좀 더 많은 것 같아요. 사실 저 한숨 되게 많이 쉬는 편이거든요. 한숨 되게 많이 쉬고 막 뭐랄까 걱정이 되게 많은 사람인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막 아유 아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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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좀 입에 달고 사는데 주변에 사람들이 좀 많이 있을 때, 좀 스태프들이 좀 많거나 뭐 그럴 때 좀 자제하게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이런 걸 보면은 뭔가 남들 편하려고 참는 건지 내가 좀 편하려고 좀 참는 건지 이런 게 좀 헷갈릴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뭐가 됐든 좀 내 마음이 편한 게 가장 첫 번째인 것 같다는 생각도 해봐요. 내 마음이 좀 편해야 일을 진행할 때도 좀 더 수월하게 할 수 있을 것이고, 좀 부담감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어느 정도는 덜어줄 수 있는 방법이 될 수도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너무 참지는 마시고, 예, 크게 숨을 마셨다가 내뱉고 이런 것들이 좀 도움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 예. 과거로 돌아갈 수 있다면 한 번쯤은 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인생에 있어서 되게 막 역대급 후회 이런 것들, 그런 순간들 있잖아요. 그때로 가긴 할 것 같아요. 물론 지금처럼 지금, 그러니까 저는 몇 년 안 되긴 하거든요, 사실. 10년이 안 되긴 해요. 그런 역대급 후회가 인생에 있어서. 근데 그때로 돌아간다고 해도 지금의 제 모습으로 못 가, 지금처럼 못 된다고 해도 좀 더, 좀 일적으로 봤을 때, 제 꿈적으로 봤을 때 좀 덜하다고 해도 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위험을 감수하고라도 그때로 가고 싶다는 생각이 있기는 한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런 위험을 감수하고라도 가고 싶은 때가 있는 것?
이것도 되게 중요한 어떤 정신 상태 중 하나가 아닐까라는 생각 해보네요.
위해서.
종현 씨랑도 둘이 친구인가요?
종현 씨가 동생이긴 한데요. 네.
음.
종현 씨는 손 많이 가는 타입 아니죠.
종현 씨는 굉장히 알아서 갈 길 잘 가는 스타일이죠.
알아서 갈 길 잘 가죠.
예.
네.
오히려 손을 내밀려 하면 조금 오히려 아, 걱정 마시라.
음.
나는 나의 길을 잘 가고 있다. 이런 스타일.
음.
알아서 하겠다.
예.
음. 그죠.